정말 끝이 보이지 않는 빚독촉, 그 고통은요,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정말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말이죠. 오늘 제가 그 어둡고 긴 터널을 빠져나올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법적 방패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대한변호사협회의 피해자 지원 시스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 질문 혹시 딱 여러분의 이야기처럼 들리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이 모든 걸 혼자서 끙끙 앓고 계시다면요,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네, 이건 그냥 단순한 질문이 아니죠. 누군가에게는 정말 매일매일이 혹독한 현실 그 자체거든요. 전문가들은 이 상황을 가리켜서 헤어나올 수 없는 보이지 않는 덫이라고까지 부릅니다. 살인적인 이자율, 정말 끝도 없는 괴롭힘, 그리고 완벽하게 혼자라는 그 고립감. 이게 바로 불법 사금융 피해의 현실입니다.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한 사람의 일상을, 아니 영혼까지 파괴하는 정말 심각한 범죄입니다. 하지만 이 절망을 끝낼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대한변호사협회, 우리가 줄여서 대한변협이라고 부르죠. 바로 이 대한변협이 여러분을 위한 가장 강력한 법적 방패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여기는요, 그냥 변호사들이 모인 단체가 아닙니다. 오직 불법 사금융 피해자들만을 위해서 싸우는 전문가 집단, 바로 법률지원단이 공식적으로 조직돼서 활동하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뭘까요? 바로 채무자 대리인 서비스라는 겁니다. 정말 이것 하나만으로도요, 상황이 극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 효과요? 정말 즉각적입니다. 이걸 신청하기 전에는 나한테, 우리 가족한테, 심지어 직장까지 오던 그 모든 협박성 연락들 있죠. 신청하고 나면 법적으로 이게 완벽하게 차단됩니다. 모든 연락은 이제 여러분이 아니라 여러분의 변호사한테만 가게 되는 거죠. 말 그대로 법의 방화벽이 딱 생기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이 이 제도의 핵심 목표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피해자가 일단 심리적으로 안정을 되찾고 다시 평온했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숨 쉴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 그게 바로 회복을 위한 가장 중요하고 또 첫 번째 걸음이니까요.
근데 여러분, 이게 시작에 불과합니다. 대한변협은요, 단순히 이렇게 방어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 문제의 뿌리를 아예 뽑아버리기 위한 훨씬 더 큰 그림, 그러니까 삼 단계 핵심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피해자를 직접 지원하는 겁니다. 전국 어디에 계시든 여러분 편이 되어줄 전문 변호사를 바로 연결해주고요. 또 비용 걱정 없이 싸울 수 있도록 소송도 지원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지긋지긋한 빚독촉을 즉시 멈추게 하죠. 두 번째 전략은 우리 편, 그러니까 변호인단의 전투력을 최상으로 유지하는 거예요. 최신 법률 정보로 계속 무장시키고요. 어떤 유형의 사건이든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게 매뉴얼을 갖춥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있을 내부 비리는 아주 엄격하게 차단해서 변호사들이 오직 피해자만을 위해 싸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 전략은요, 아예 이 싸움의 판 자체를 바꾸는 겁니다. 불법적인 계약은 그냥 원천적으로 무효가 되도록 법을 만들자고 추진하고요. 정부 정책에도 직접 참여해서 앞으로는 이런 피해자가 아예 생기지 않도록 시스템을 뜯어 고치는 거죠. 정말 근본적인 해결책이죠. 자, 그럼 이 거대한 전략들이 실제 피해자에게는 어떤 구체적인 도움으로 이어지는 걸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직접 겪게 될 그 자유를 향한 여정을 한 단계 한 단계 따라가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회복 과정은요, 보시는 것처럼 총 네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이 로드맵을 딱 보면 아시겠지만 그동안 혼란스럽고 막막하기만 했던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체계적이고 분명한 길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첫 번째 단계는요, 그냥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상관없습니다. 신고만 접수하면 지체 없이 바로 전문가와 일 대일로 연결돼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어줄 준비를 합니다. 그 다음 단계에서 여러분의 변호사는 사건을 아주 면밀하게 분석해서 가장 강력한 공격 전략을 짭니다. 불법 계약 자체를 없었던 일로 만드는 민사소송, 그리고 가해자를 법의 심판대에 세우는 형사고소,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진행하는 거죠. 그러면서 피해 금액을 되찾을 수 있도록 상대방의 자산을 묶어두는 조치도 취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법정에서의 싸움이죠. 여러분의 변호사는요, 여러분을 대신해서 가해자를 엄벌에 처해달라고 강력하게 요구할 거고요. 또 배상 명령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복잡한 소송 없이도 피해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등 승리를 위해서 정말 모든 법적 수단을 다 동원할 겁니다. 재판에서 이겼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혹시라도 보복성 협박 같은 게 들어오진 않는지 계속해서 감시하고요. 또 여러분이 정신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완전히 다시 일어설 수 있을 때까지 심리상담이나 금융지원 프로그램 같은 필요한 모든 지원을 연결해주는 사후관리까지 책임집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과정을 관통하는 단 하나의 핵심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것만큼은 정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법은 당신의 가장 강력한 아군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외롭고 혼자라고 느껴졌던 바로 그 순간에도 법만큼은 여러분을 지키기 위해 존재하는 가장 강력한 우리 편이라는 사실 절대 잊지 마세요. 이 모든 지원은요, 결국 여러분이 빼앗겼던 당연한 권리를 되찾아주기 위해 존재하는 겁니다. 자, 이제 그 권리를 되찾을 때가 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의 용기 있는 한 걸음에 분명 새로운 길이 열릴 겁니다.